그래서 손을 첫 동작 캐치를 하면서 푸시를 해서 상대방 얼굴을 때리는 이 동작을 할 때 가장 중심점으로 해야 될 이 중심점을 빼앗는 거예요. 그래서 얘도 내가 움직이면 이 사람도 반응을 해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당겨서 나를 찌르거나 막 이렇게 반응을 하려고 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적당하게 눌러서 당기면 이렇게 해서 지금 바로 내가 칼을 먹게 되기 때문에 불리하다는 얘기지. 그래서 공격을 디펜스를 하고 있을 때는 항상 내 공격 의도를 눈치채지 못해 돈 줄 거예요 하면서 그대로 중심을 이렇게 깨놓는 거. 그러면 여기에 중심점이 걸려 있어야 가져가서 아니야, 확 힘으로 들어. 그래도 내가 몸이 걸려 있으니까 그동안 나는 충분히 데미지를 넣어놓고 언제든 캐치해서 뺏을 수 있다는 얘기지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얘를 적당히 하는 거야. 옆으로 하는 경우들도 있어. 이것도 테크닉이 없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근데 중요 포인트는 했을 때 손 당겨서 찔러. 이렇게 해서 이걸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옆으로 할 때는 여기서 때려놓고 얘를 가지고 또 이렇게 똑같이 뺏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건 잘못된 테크닉이야. 그래서 옆으로 푸시를 했을 때는 동작이 달라. 뒷동작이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그래서 첫 번째는 항상 중심을 깨서 이렇게 내 중심점이 깔아앉아서 상대방 중심점을 깨놓게 해놓고 그 다음 손을 캐치하는 거야. 이해됐죠? 그리고 내가 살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팔을 디펜스를 해서 뺏고 나면 상대방을 또 푸시해서 차버리고 빨리 상황을 피해버린다던가 아니면 내가 살상을 해도 되는 사람이야. 지금 특수한 임무를 띠고 나와서 지금 살상을 해도 되는 경우야. 그럴 때는 똑같이 하고 난 다음에 뺏은 다음에 바로 살상을 들어가야 되겠지. 이렇게. 이해되죠? 그래서 살상을 할 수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두 가지로 연습을 하는 거고, 또 손을 했을 때 중심점을 뺏는 게 아니라 옆으로 하는 경우도 있다고 그랬어. 그래서 손 모양은 이 모양과 이 모양 두 가지를 하는데, 이렇게 됐을 때도 역시 중심점을 뺏어 놓는 건지 어떤 걸 할 건지 명확해야 돼. 그래서 손이 옆으로 빠지면 돌리려고 할 때야. 이렇게. 이해됐죠? 그래서 손을 옆으로 친다라고 하면 그대로 올려치고 빼고 찌르고 몸에 껴서 뺏는 거야. 이해되죠? 찔러놓고 아 하면 이제 몸에 박혀 있으니까 아, 빠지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펜스를 할 때 여러 가지 운동 동작을 하는 거야. 이해됐죠? 아홉, 열. 오케이.